테스트 서버. 테스트를 하는 서버라는 뜻으로 업데이트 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서버이며 권한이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고 주로 인플루언서들이 이 권한을 많이 받습니다. 기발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 일반적인 게임에서 보기 힘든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연막캐가 나왔다고 십연막을 해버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나 어디가 나 어디인지를 모르겠어.
어, 저도요.
왜 오딘 써?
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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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었지?
와, 저긴 진짜 재밌긴 한데.
특히나 사람의 등만 보면 칼을 들고 달리는 이들이 많습니다. 어?
어, 뒤에 있었지 않아요?
아,
방금 뒤에 아니 뒤에
뒤에, 뒤에.
어, 깜짝아. 오.
어?
어, 뒤에 칼소리.
뭐야?
뒤에 뭔가 칼 소리가. 역시 칼로 써는 살인게임 스듀.